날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높게서 배차신다. 때로는 기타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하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나야. 여러분, 영암에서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스트롯 쓰리 끼통령 가수 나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기의 고장 영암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시종초 백 주년 기념 행사 맞죠? 네! 제가 여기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까 비가 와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또 이제 무대에 올라오니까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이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 앞으로도 저랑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제 노래 버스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도 박수와 함성 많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제 노래 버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네? 뭐라고요? 뭐, 뭐, 노래! 어, 저, 감사합니다. 노래 좋다고 감사해요. 제가 전라남도 순천 출신인 거는 알고 계세요, 여러분? 네! 제가 옆 동네 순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영암에 이제 막 기찬랜드라든지 뭐 이런 데를 되게 많이 놀러 와봤는데 영암 너무 살기 좋은 곳이죠, 여러분? 네! 영암에 제가 행사를 또 처음 와봤어요.
이마트 홈플러스 있어.
에?
이마트 홈플러스 있다고.
이마트 홈플러스 영암에 있다고요?
있어, 가까운 데가, 가까운 데가.
그러니까 여기는 없고 가까운 데 있잖아요.
아니, 말했잖아. 이마트 홈플러스 없다고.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에? 뭐라고? 어? 뭐라고?
왕박.
왕박?
왕이 박사.
뭔 말인지 모르겠어.
왕이 박사, 왕이 박사.
어쨌든 제가 다음 곡으로는 어, 둥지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아, 죄송해요. 동전인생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진성 선생님의 동전인생이라는 곡 아세요, 여러분?
네.
아시죠? 그러면 같이 불러주세요. 춤추시고. 네. 감사합니다.
재밌다. 달려!
저 여자예요. 여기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겁 많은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한 곡 더 하라고요? 아직 남았어요. 앵콜 안 해도 곡이 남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재미다!
됐어요. 네, 됐어요. 네, 다음 곡은 어, 둥지? 여러분, 둥지라는 곡 아세요? 남진 선생님의 둥지? 네! 제가 행사장 가가지고 둥지를 한 번도 불러본 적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신청곡, 여긴 노래방이 아니에요. 둥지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어차피 춤 출 거잖아요. 무슨 노래를 틀어도. 예, 춤 추세요. 예, 둥지라는 곡 여러분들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영이 재치 있어, 재치 있어.
다 같이 박수 감사! 이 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젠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앵콜 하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는 앵콜을 해도 돼요. 다 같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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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하시는 거죠? 네. 남행열차? 안 돼요. 네. 남행열차 안 되고 메들리 준비했어요. 메들리. 네. 구구팔팔.
구구팔팔.
오늘 준비를 안 하고 구구팔팔 어떻게 아세요? 티비에서 보셨어요? 네?
구구
진정인가 여기 더워 죽겠는데 지금 여기 서가지고 진정인가요를 부르라고요. 네, 악수라도 합시다. 네, 네. 네 선배요? 제 선배? 뭔 선배를 이야기해?
소리 채놓게 그래요.
아, 제가 여기 올 때 비에 흠뻑 젖을까봐 걱정을 했는데 아주 땀에 흠뻑 젖었네요. 너무 더운데요.
이쁘다.
아이씨, 가만히 좀 있어.
닭 타령? 발 타령?
아이씨, 가만히 좀 있으라고. 진짜 옌병이라고.
네, 저보고 알아서 하래요. 그러면 제가 알아서 메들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너무 더우시죠? 네. 더워도 참으세요. 네. 아예 안 돼요. 메들리 해야 돼요. 자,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가수 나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곡 짠짜라라는 곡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짠짜라 준비하시고
아이씨, 가사한테 말 걸지 마라.
하나, 둘, 셋!
가사한테 말 걸지 말라고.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십분 십분 내로 그래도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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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돌리도. 항상 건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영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나영님 수고하셨습니다.
둘, 어디 있어요? 올리고 겨울로 축하드립니다. 네.